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시노비 라이프2, 자, 신도 라이프가 됐죠. 오랜만에 시노비 라이프2 영상입니다. 오늘은 그 뽑기 어렵다는, 으아, 정말 뽑기 어렵다는 무려 400분의 1의 확률을 가진 그 혈계한계 블러드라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고요? 좀 이따 알려드리도록 합니다. 갑니다. Let's go! 자, 오늘은 400분의 1의 확률을 가진 바로 그 혈계한계 블러드라인인 황금 백안입니다. 와, 400분의 1짜리 이게 지금 현재 제일 낮은 거 맞죠? 맞네. 디오센코랑 같이 400분의 1이네요. 와, 이거 어떻게 뽑았는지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녀석 오늘 같이 제가 뽑은 건 아니고요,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그러면 생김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3개가 있어요. C1, C2, C3 이렇게 있는데, 기본적인 백안, 황금 백안을 켰을 때 어떤 형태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나와라. 이렇게. 그럼 기본 백안이랑 크게 다를 건 없는데, 이제 눈깔 색깔이 이렇게 황금색이네. 황금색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노란색 같은, 자, 요런 느낌입니다. 자, 요거는 일단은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생김새 이렇게 생겼고요. 스킬 C 스킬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쓰면은 뭐 별 이펙트는 없는데, 일단은 제가 이제 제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요걸 썼을 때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스샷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보시면 벽 너머에 있는 사람들도 차크라 감지가 가능한 그런 스킬입니다. 그리고 요걸 쓰게 되면은 능력치는 약 1000 상승을 한다고 하네요. 자, 두 번째 C2 갑니다. 오, 갑자기 레벨업을. 오, 자, C2 오니까 벌써 느낌 확 살지요. 역시 400분의 1이다. 요런 느낌 확 옵니다. 오, 이게 뭐야? 용이야, 호랑이야, 이거. 양쪽 주먹에 용 같다. 황금용 같은 느낌이네요. 자, 이렇게 되고, 눈은 그대로인데 팔에 이제 주먹에 요렇게 장착이 되고, 가까이 있는 것보다는 와, 멀리 있으니까 진짜 간지가, 뒤에서도, 야, 제작자 역시 잘 만듭니다. 자, 요거는 C1의 C 스킬처럼 비슷한데 한번 어떤 스킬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C 스킬 갑니다. 자, 일단은 64연격을 한 후에, 자, C1에 있었던 C 스킬처럼 차크라로 상대를 감지하는 것까지 이렇게 두 가지가 짬뽕이 됐네요. 64연격을 하고 상대의 위치까지 파악을 할 수 있는, 자, 그런 스킬입니다. 능력치는 요걸 키게 되면은 C2를 키게 되면 약 2200이 증가한다고 하네요. 자, 그 다음 마지막 C3입니다. C3 보도록 합니다. 갑니다. 오, 더 밝아진 것 같은데? 그죠? 팔이 더 밝아졌죠. 오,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되나, 간지 때문에 왠지 <laughs> 얻고 싶은, 어디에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, 오, 더 이제 황금색으로 완전하게 빛나는 모습으로. 아, 눈도 빛나네. 눈도 이렇게 빛나고. 자, 요거 이제 특징이 있습니다. 한번 달려보시죠. 달리면 이제 눈 이펙트가 이렇게 남습니다. <laughs> 길가에 내가 다녀갔다 요런 느낌으로 이펙트가 남아요. 이렇게. 아, 이거 간지입니다. 이제 그만 쓰세요. 네. 오, 멋있어. 눈 금색으로 반짝이면서 팔도 황금색으로 반짝반짝 빛납니다. 자, 요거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. C 스킬 가시죠. 오.
오, 올라가다 빵! 그렇지. 요거는 수직으로 한번 쫙 올라갔다가 바로 아래에 있는 적들을 향해서 내려 찍은 폭발을 빵! 그래서 범위 데미지를 주는 엄청난 스킬이죠. 자, 요거 이제 C3를 키게 되면은 능력치는 약 2600 증가한다고 합니다. 많이 증가하죠. 자, 다음은 기본적으로 블러드라인, 그러니까 혈계 한계들이 가지고 있는 스킬 3개가 있죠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가 조케 에어 블래스트라는 스킬입니다. 갑니다. 오. 자, 요 스킬은 연속 충격파 스킬로 상대를 상당히 멀리까지 넉백을 시키는 그런 스킬입니다. 이번에 제가 좀 맞아보도록 할게요. 갑니다. 오, 아, 자빠지네. 일단, 아, 죽었나나? 아, 죽었구나. 자빠진 게 아니고 상당히 멀리 날아가죠. 자, 상당히 상대를 멀리까지 넉백 시키는 그런 스킬입니다. 자, 두 번째 스킬입니다. 조케 로테이션이라는 자, 스킬입니다. 요 스킬은 말이죠, 한번 먼저 보도록 하지요. 오, 오, 레벨업까지 하셨어. 자, 주변에 있는 적들을 마구 때리는 그런 스킬인데 빙글빙글 돌면서 주위를 마구 타격하는 범위 스킬이고요. 요건 조금 특징이 있는데 요 황금 백안을 키지 않은 상태에서는 데미지는 감소하고 범위는 늘어난다고 하네요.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안을 키지 않았을 때. 오, 근데 데미지는 확실히 확 줄어드네요. 데미지는 많이 줄어듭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조케 128 팜스라는 스킬입니다. 보도록 합니다. 가자. 오우, 겁나게 때려. 한문 뭐라고 써있는데 모르겠어. <laughs> 자, 요것은 이제 128 연격하는 건데 일단 무조건 잡히면 겁나게 패는 그런 스킬입니다. 요게 이제 세 번째 스킬이었습니다. 자, 스킬이랑 생김새, 그 다음 C스킬까지 다 알아봤는데요. 기본적으로 황금 백안은 이제 뽑기는 뭐 굉장히 어렵고요. 400분의 1이기 때문에. 자, 그렇기는 하고, 그다음 사냥에서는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사냥에서는 너무너무 좋은데 PVP에서는 쿨 타임이 상당히 긴 편이에요. 쿨 타임이 상당히 길어서 뭐 30초 이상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사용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, 자, 그런 판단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400분의 1의 확률을 가진 황금 백안 한번 리뷰해봤습니다. 네, 뭐 간지가 철철 흘러서 저는 뽑고 싶네요. 이게 지금 뭐 한정이란 얘기도 있고 한정이 아니란 얘기도 있는데 뭐 정확히 뭐 한정인지 아닌지 이런 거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도움 주신 분 감사드리고요. 자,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인바 안돼 꽝.